이게 골대를 중심으로 네가 얘도 수비야.
네. 네.
이렇게 올라오는 거 좋아.
네.
근데 골대 가까이 있잖아. 그러면 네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건 나쁘지 않아.
골대 아, 수비를 뒤 아, 네네.
뒤져서 수비를 뒤져서 그렇게 해서 로우 포스트 달라고 하면 네가 거기서는 약간 비비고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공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어, 네네. 네네.
그리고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저분 그 지금 골키퍼 선생님 있잖아.
네. 네네.
너랑 잘 맞는다. 그리고 저 사람들도 뭐 두 번째 온 거니까
네네.
나도 어디다 줘야 될지 모르겠어. 그냥 뭐 차츰 맞춰가면 오늘 게스트가 많은 거야. 까비! 당분간은 이렇게 인원이 사실 좀 많이 나오게끔 할 수밖에 없는 게 대강요 문제도 있잖아.
네네. 네네.
그때는 나도 대회까지는 내 무릎을 살아니까 나는 최대한 양보하면 뛸 거야.
네네.
그래서 최대한 그 내가 뛰는 코트에서 우리가 같이 맞을 때 너가 이렇게 위치만 잘 잡아서 볼 잡아주고, 사실 볼 잡고 나는 너가 좀 개인 욕심을 더 부렸으면 좋겠어.
네. 네.
더.
아, 네네.
근데 네가 지금 잡고 계속 이렇게 양날개를 이렇게 기회를 주려고 주잖아.
네네.
아, 그게 좋아.
네.
근데 욕심을 내도 괜찮을 것 같아. 조금만 더.
네.
조금만 더.
알겠습니다.
그리고 네가 공격하는 거 가지고는 전혀 뭐라 안 할 거야.
네.
사십사가 가보자구 일입니다. 네. 사이드 다시 할게요. 사이드, 사이드 다시 할게요.
몰랐는데?
아, 사십일이래요. 가보자구 일이 사십일.
이,
가보자고 일이 사십일이요?
네, 가보자구 일이 사십일이요.
이가, 이가 사, 저희가 이 아니에요?
네, 사십일.
아, 저희가 일이에요?
어.
아, 저희가 일이에요?
아, 사십이래. 아니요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삼십오래요, 삼십오. 삼십오래요.
검정색이 가보자구 일인 거죠?
네네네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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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친구는 너랑 같이 동호했던 사람이야?
아니요, 음악하는 친구.
어?
<laughs> 음악하는 친구예요.
아,
네. 드럼 치는 친구. 나이스, 아이고.
아우, 까비! Good!
와.
까비, 까비, 까비! 아우, 대체 내 무릎이 언제 좋아지냐. 아.
다치신 거예요?
어?
다치신 거예요?
난 양쪽 반원골, 반월상 연골 다 찢어졌어.
아이고.
그래서 정말 막 진짜 이겨야 되는 게임 아닌 이상은 나는 최대한 몸 사리면서 농구를 하고 있는데
아. 우와.
대회 때나 빡세게 뛰어야지. 이거 여기 뛰면
아, <laughs> 아이고. 오. 아이고.
개인 스탯이야, 개인 스탯. 리바운드 두 개. 리바운드 두 개.
아이고. 와.
에이.
아.
어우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